간혹 대형차 중에 에어 플러스 유압이 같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들이 있습니다. 그 차량들은 베이퍼 락 현상이 발생할 수 있으니 그런 차량을 소지하고 계신 분들은 두 가지 다를 점검을 하셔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호일 실린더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 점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화물직업전문학교 손원배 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대형차를 운전하시던 소형차를 운전하시던 여름철 차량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부분은 아니지만 한 8가지 정도를 요약해서 말씀해 드릴 테니 고장을 미리 막으시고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운전을 하시면서 차량 상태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아니면 점검을 해야 되는 걸 모르시기 때문에 첫 번째부터 말씀을 드리면, 화물차들의 가장 큰 문제죠. 파스라고 그러죠. 펑크. 중량을 싣고 다니고 높은 온도의 아스팔트를 다니면서 지열에 의해서 공기가 압력이 높아져서 타이어가 터져서 대형사고로 이어지는데요. 그 대형사고로 이어지는 것들 중에 좀 안 좋은 부분들은 저뿐만이 아니고 <clears throat> 타인에게도 피해를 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타이어 공기압에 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공기압은 평상시보다 조금 많이 넣고 다녀주셨으면 합니다. 이유는 타이어 마찰 계수를 줄여 가지고 과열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 방법이 좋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은 이제 냉각수 부분인데, 여름철에도 냉각수가 필요합니다. 저희가 운행하는 모든 내연기관의 차량들은 수냉식하고 공냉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 수냉식에는 부동액이 들어가 있고요. 공냉식은 주행 중에 바람으로 해서 엔진 열을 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 냉각수가 부족하거나 이랬을 때는 엔진 과열로 인해서 엔진이 무리가 오겠죠. 부하가 걸리거나 그러면 고장의 원인이 되는데, 그래서 항상 본닛을 열어주시고 냉각수 점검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점도랄지 이런 부분도 확인을 해주시면은 시동 걸기 전에 해주시는 게 좋고요. 확인해 주실 때. 다음에 운행 후에 하실 때는 엔진이 완전히 식은 후에 육안으로 고무 호스 부분, 이런 부분들이 경화가 돼서 갈라져 있는지 확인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라지에이터가 노출이 돼 있습니다. 어떤 화물차든 본닛을 열어보면 전면부가 열리기 때문에 그 라지에이터 그릴 부분에 이물질이나 아니면 그 라지에이터 그릴 부분이 변형이 생겼다거나 이랬을 때는 점검을 다시 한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냉각수로 인해서, 부동액이라고 흔히 표현한 냉각수로 인해서 엔진 과열로 인해서 다른 고장이 오지 않도록 운행 전 아니면 운행 후 이때 꼭 필요한 점검이라고 생각이 돼서 말씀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는요, 에어컨 부분인데 에어컨은 작동을 하실 때 시원한 바람만 원하시는데, 사실은 겨울철에 보면 히터를 오래 틀면 안에 산소가 많이 없어져서 졸음이 온다 그러죠. 에어컨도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과도한 냉각보다는 외부 온도하고 한 5도 정도 차이 나서 다니시는 게 맞고요. 에어컨 필터를 주기적으로 1년에 한 번 정도는 갈아 주셔야 거기에 세균이나 곰팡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호흡기나 이런 부분에 무리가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어컨 필터는 여름이 되시기 전에 한번 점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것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번째로는 배터리는 여름철에도 방전이 됩니다. 겨울철에도 방전이 되지만, 이유는 저희가 키를 빼고 off로 한 상태에서 키를 빼도 엔진 옆에 붙어 있는 ECU라고 그러죠. 전자장치 컨트롤 시스템에 전원을 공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키를 빼도 배터리 단락을 분리하지 않는 이상에는 배터리 사용량이 계속 있는 거겠죠. 그것도 주기적으로 점검을 해 주셔야 되는데, 예전에는 전해액이라고 해서 배터리 보충액을 넣어줬습니다. 근데 요즘은 일체형으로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12V 차량 같은 경우는 별 느낌이 없지만 24V 차량인 경우에는 점검을 하실 때 그 전력 측정계라는 게 있습니다. 차에 달려 있는 것도 있고 사제로 다시는 분들도 있는데, 거기에 보시면 시동을 걸었을 때는 24V 이상, 정차 시에 주행 중일 때는 27V 이상이 되면 정상입니다. 그러면 배터리 아무 문제가 없는 건데, 정차 시에 18V까지 떨어지면 배터리를 교체를 해 주셔야 됩니다. 시동 모터가 걸리질 않습니다. 그거는. 그래서 그때는 교체를 해 주셔야 되고요. 배터리는 모든 전기 기관을 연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점검을 하시고, 육안으로 점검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부분은 배터리 위에 보면 동그랗게 초록색으로 된 창이 보입니다. 그 창에 색깔이 완연한 초록색이면 정상이고요. 그게 변하면 배터리 전해액이 많이 바뀐 겁니다. 그때는 교체를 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 보고 터미널이라고 그러죠. 그 터미널 부분이 부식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비로 인해서도 부식이 되고 전해액이 넘어와서 부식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니까 배터리 점검을 하실 때는 그 부분을 점검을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요즘 대형 화물차들은 배터리 커버가 있기 때문에 그 커버를 열어서 보셔야 되는 거 귀찮아하지 마시고 가끔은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브레이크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 일반 승용차 아니면 저톤수일 경우에는 디스크 브레이크라고 그래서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게 되겠죠. 브레이크 패드가 잡아주는 형태로 브레이크가 잡히는 건데, 대형차로 가면 갈수록 똑같은 브레이크인데 밀어줘서 잡습니다. 에어로 밀어줘서 잡는데, 흔히들 생각하시는 뭐 베이퍼 락 현상은 유압 계통의 브레이크를 장착한 차량들은 베이퍼 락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 대형 차량들은 베이퍼 락 현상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풀 에어 브레이크 시스템이기 때문에 오일 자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베이퍼 락 현상은 발생되지 않는데 드럼하고 브레이크 간격 이런 것들은 주기적으로 점검을 해 주셔야 되고요. 간혹 대형차 중에 에어 플러스 유압이 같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들이 있습니다. 그 차량들은 베이퍼 락 현상이 발생할 수 있으니 그런 차량을 소지하고 계신 분들은 두 가지 다를 점검을 하셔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호일 실린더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 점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이제 비와 그 장마 시즌용으로 비와 자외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그 wing body나 일반 내장 탑차 같은 경우는 별 부담이 없겠죠. 그 비하고 장마 자외선 부분을 차단을 해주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일반 카고 차량들은 운행하시는 분들은 상품을 적재하시고 운송을 하실 때 자외선하고 비를 좀 조심해서 운송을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덮개 활용을 하시고, 갑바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런 거를 활용을 하셔가지고 하시면은 조금 도움이 되고요. 일곱 번째는 이제 장마철 대비인데요. 장마철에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와이퍼입니다. 그 와이퍼인데 와이퍼가 잘 안 닦인다, 뭐 아니면은 줄이 간다, 뭐 이런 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장마 온다고 하는 날에 이전에 그 와이퍼 마모 상태나 아니면 찢김 현상이 있는지 확인을 해 주시고, 그런 현상이 있으면 교체를 해 주시고, 와이퍼를 비상용으로 한 벌씩은 차에 가지고 다니셔야 긴급 상황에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뭐 밤에 운행하실 때랄지 아니면 뭐 산간지형을 운행하실 때 와이퍼를 구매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는 여벌로 한 벌 정도는 가지고 다니시는 게 그 여름철 장마철 운전에는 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는요, 우리 운전하시는 차주님들의 건강입니다. 건강을 위해서 나라에서 정한 게 있죠. 2시간 운행 후 15분 쉬어라. 그걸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시고 영양이 고루 섭취될 수 있는 어떤 대체 품목을 통해서라도 드시고 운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시간 운행 후 15분 휴식은 지켜주시는 게 앞으로 운전을 하시고 일을 하시는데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꼭 지켜주셨으면 합니다. 여름철 화물차 관리 어렵지 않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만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여덟 번째인 건강이 중요하겠죠. 짧게나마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고, 오늘도 짧은 지식이지만 여러분들 앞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화물직업전문학교 손원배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